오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 소로우 호러. 어디 이렇게 sorrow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비통하다, 슬픔 이런 뜻이라고 해요. 좀 슬픈 공포게임이려나? 뭔가 괴물이 이렇게 무섭게 서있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상점이 있네? 나템 초시간 OP? 나의 아이템, 뭐 OP 뭐 이런 얘기 같아요. VIP, 더 나은 조명, 밝기가 2배 증가, 더 빨리 달리기, 발전기, 게임 마지막 부분에 있는 발전기로 가는 길을 알려준다. 발전기를 뭐 갚는 그런 스타일인가봐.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조명이랑 달리기는 빨라면 좋거든요. 왜냐면 아이템 구하러 가는데 답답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배지도 있어요. 지금 현재 웰컴 하나 받은 상황이고 총 5개인가봐. 여기가 샵이네. 상점 주인. 오케이. 최고 기부자. 랜턴도 있어요? 오, VIP 랜턴이야. <laughs> 전문가 랜턴. 무료네? 모든 배지를 습득해야지 받을 수 있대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고 4명까지 가능. 얘네 뭐하고 놀고 있니? 그렇게 하고 놀아? 나도 좀 해볼까? <laughs> 아, 요렇게 노는 거야? 재밌네. 화면이 좀 약간 블러가 많이 쳐져 있다, 그죠? 선명한 걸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픽이 조금 블러가 좀 쳐져 있고 조금 흐릿흐릿한 느낌? 어두우면 답답하니까 이 조명 하나랑 달리기 한번 사볼게요. 좋아, 혼자 솔로로 가볼게요. 솔로. 사람들은 꽤 보이긴 한데 솔로로 플레이. 뭐지? 누워있나? 야옹? <laughs> 무슨 일이지? 파워가 떨어졌어. 한번 확인해봐야겠군. 아, 뭔가 천장에 전원이 나갔구나. 오, 목표. 목표가 있고, 목표가 소리가 팡팡 팡팡 하고 나네? 마을로 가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대. 모두 어디 있죠? 다른 사람들 찾아보세요. 야, 이게 파트 1이에요? 모든 사람 찾기? 아, 이 동네가 다 나갔구나. 전기가 옛날 스타일이네. 전봇대 있고. 이 동네가 다 나갔어. 확실히 후레쉬가 밝다. 밝으니까 좋네. 어? 나 이상해. 할머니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이봐, 이 시간에 다른 사람이 깨어있는 걸 보니 안심이 되네. 잠도 못 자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전원이 왜 나갔죠? 왜 나갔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겠네. 여기 온 내내 있었거든. 마을 사람들이 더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어. 고마워요. 주무세요.
부두로 가기. 우리 할머니 오른쪽에 <laughs> 립스틱, 립밤 하셨네. 립밤. 오, 패셔너리 하셔. 오, 눈 밑에 립밤. 오늘 클럽 가시려고? 할머니? 한번 춤을 한번 신나게 춰야지. 드레스 입으셨어. 꽃 가라. 좋아 좋아 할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내가 사람들한테 찾아서 전기를 켜줄 테니까 한번 립밤 하신 김에 신나게 놀아보더라고요. 네. 사람들 찾아야 되나봐. 부두로 가야 돼. 비가 엄청나게 내리네. 여긴 전기 들어오는데? 왜 저기만 안 들어오는 거지? 이 동네에 전기 들어오는데요? 뭐야, 이거 동네 차별하는 거야? 몰라? 맥주 가게인가 본데? 사람이 없네? 여기는? 오! 뭐야? 아는 사람들을 찾아봐야겠어. 부두에서 떠있는 돌을 따라가세요. 이거? 돌 떠있는데? 뭔가 일기장을 여기다가 <laughs> 갖다 놓으셨네? 그러니까 너무 늦기 전에 쿠얀트를 믿지 말래. 스쿠얀트? 쿠얀트를 찾아보니까 이런 괴물이 있어요. 그 약간 옛날 뭐 동남아 쪽 계열의 쿠얀트라는 괴물이 있는데 전설과 신화 속이래. 그러니까 카브리의 민속, 카브리의 쪽에 관련된 전설과 신화라고 하네요. 아, 식인 마법사래. 식인 마법사. 사람을 먹는데 그 사람의 가죽을 벗겨가지고 자신한테 씌워서 자기가 이제 이뻐지려고 남의 피부를 벗겨가지고 카리브의 민속 전설과 신화라고 하네요. 신화적인 괴물. 오케이. 여기 이제 사람들이 사라졌고 시체들이 발견됐는데 피도 흘렸대. 여기에 노인이 스쿠얀트가 공격할 수 있으니 대피하라 그랬고 그런 내용들이 적혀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 일로 안 가지네. 일로 안 가지고 일로만 갈 수 있어. 돌 따라 갈 수밖에 없는 상황. 부두에 떠있는 돌 따라가라고 하죠. 굉장히 긴데? 할아버지다. 누구지? 뭔가 좀 마법사 같은데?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세요? 비명을 들었어요. 마을 전체가 위험해 보여요. 수프. 아, 수프가 드시고 싶으신가요? <laughs> 뭐라고요? 배고프시다고요? 여기 자연은 정말 아름답지 않은가? 뭔 뜬금포지? 자연에 대해 이야기하기 좋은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아직 생명을 불어넣는 집을 찾으세요. 너무 늦기 전에 자신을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생명을 불어넣는 집? 위에 전등이 달린 집을 찾아보세요. 그게 생명을 불어넣는 집이야? 아까 오기 전에 전등 있는 집은 많았었는데? 이 집인가 보다. 뭔가, 아, 이거 집이 되게 기묘하게 생겼네.
뭔가 굉장히 아늑하다? 벽난로에 접근하래요. 벽난로? 벽에 키패드가 있는 것 같아. 잠금 해제 코드를 찾아야 돼. 뭐야, 사람 손이 있잖아. 불탔는데? 키패드 암호를 찾아야 돼. 여기 철사가 있어. 철근이 있어, 이 집에. 점프 되는구나. 여긴 없는데? 저기 있나? 오, 깜짝이야. 할머니! 립밤 할머니 돌아가셨어. Oh my 할머니. 아까 갑자기 소리 쿵 났던 게 할머니 데려간 소리였나 보네. Oh my. 5314 비번 5314 3 4 열렸다. 지하에 파트 2. 이제 파트 2로 넘어왔어요. 정답 찾기. 주변을 탐색하시오. 아까가 파트 1이었나봐. 파트 2야. 뭐지? 좀비 같아. 가족 사진인가봐. 입이 몇 개야? 더 나은 손전등? 나 지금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지금도 충분해요. 아주 광량이 아주 좋아. 내가 여태껏 해봤던 공포게임들 중에서 아주 만족스러운 광량이야. <laughs> 아주 밝고 멀리도 보이고. <gasps> 깜짝이야. 뭐야? 뭐야? 괴물이 있나 본데 여기? 시계? 이쪽 편을 가볼까? 괴물이 여기서 나타났으니까 여기 뭔가 아이템이 있겠지. 어? 아기 인형? 아기 인형이 깨졌는데? 어? 문은 안 열려요? 뭐야? 뭐야? 문은 안 열리는데? 왜 톡톡거려? Oh my. 이 포스터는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아. 누군가 그걸 찾으려다가 죽은 것 같나, 죽은 것 같군. 탈출하려다가 죽어서 지금 뼈만 남은 거야. <laughs> 근데 완전 숏다리에 롱팔에 가슴 골격이 엄청 크시네? 뭔가 머리도 크고. 이 사람 골격이 아닌데? 고릴라? 유인원? Oh my. 또 일기장을 여기다가 두셨네? 그러니까 잘 들으래요. 스쿠얀트를 조심하래. 어둠의 마법을 쓴대. 아, 나쁜 의도로. 이 괴물은 마음대로 형태를 바꾼대. 그들은 사람을 잡아먹고 생명력을 훔치고 영혼을 고갈시킨대. 잔인하네. 이 교활하고 음흉한 괴물의 먹이가 되지 않게 조심하래. 오케이.
여기가 1, 2, 3, 4 뭔가 4개를 모아서 괴물 얼굴을 해서 여기를 연다. 괴물이 따라온다. 죽는다. 아, 뭐야, 결말이 안 좋잖아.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잡혀서. 일단 뭔가 4개를 모으라는 얘기 같아요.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아, 여기가 전기 키는 데네. 이 전기가 나가서 동네에 불이 다 나갔던 거죠? 근데 문들이 안 열려. 뭔가 숨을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야? 포스터에 보인 몬스터의 문을 찾으세요. 아! 오, why? 문을 열기 위해 필요한 4개의 조각을 찾으래. 어? 뭐지? What a cool dude. What a good dude? 개발자님의 로블록스 캐릭터인가? 이 문을 여는 거는 맞는 것 같고 4개의 조각을 찾으래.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건가 봐. 4개의 조각? 조각이 어디 있을까? 열리네. 이제 열리네, 문이. 뭐야? 정신병원 이런 데인가 또 여기? 그러네. 정신병원이네. 변기가 침대 옆에 있어. 아니, 변기를 두면 뭔가 칸막이를 좀 주셔야지. 아니, 이건 변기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지금 음식을 한다는 얘기야 지금? 프라이팬이 있고 냉장고가 있어. 기본적인 인권조차도 보호되지 않았던 곳이야. 그나저나 가방. 그나저나 뭔가 돌이 안 보이는데요? 찾았다. 아따, 긴장해야 되네. 뜬금포 갑툭튀가 있다. 뜬금포 갑툭튀. 일단 하나 찾았어요. 왜? 7, 7. 무슨 7? 색칠? 한 바퀴 돌았는데? 아, 문이 다 열리는구나. 있는 문. 다 봐야 돼. Oh my, oh my, oh my, oh my, oh my, oh my. 오, 대박이네, 이 게임. 셔틀. 셔틀. 셔틀 베이스.
어? 뭐야? 돌 무덤? 십자가? 왠지 이런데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뭔 방이 무덤이 돼 있어? Nice? 두 개 찾음? Nice? 세 개? Last. 이문에 있어라, 이문에. 아우, 다 찾았다. 7, 7. Good. 열리는가요? 빨간색이 녹색이 되면서 문이 사라지네? 오, 좋아, 좋아. 왼쪽. 어? 뭐야? 뭐야, 자동으로 움직이는데? 어? 괴물이 있네! Oh my. Oh my. 오른쪽. 쟤 따라온. 오, 오, 뭐야, 손은! 왼쪽? 어? 또 있어? <laughs> 더 큰 놈이 왔네? 쟤 지름길로 오는데? Oh my. 뭐야, 이거 막혔는데? 아, 자동문이었어? 아, 앞에 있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Oh my. 아, 이거 뭐 도어즈 같아, 도어즈. Yes. Yes. 아, 좀 여유롭게 따돌린 것 같은데? Oh my, 겁내 크네. 헐. 헐. 떨어졌어, 이제. 도착한 거야. 오, 내 머리. 머리가 깨질 듯 아프다. 그 노인이 왜 나한테 여기 오라고 했지? 파트 3 되돌릴 수 없음? 나가는 길 찾기?
아, 뭔가 이상한 수렁에 빠진 그런 느낌인데? 뭐지? 뭔가 감옥이 있네? 잠가놨어. 뭐 열쇠가 있군. 대왕 열쇠다. <laughs> 열쇠 대빵고. 이걸 여는 건가? 이 열쇠가 아닌가? 이 열쇠인가? 어, 맞네? 또 열쇠 있네? 또 새로운 대왕 열쇠 찾음. 오케이. 나가는 길 찾음. 아, 뭐야 이거. 캐빈에 있다는 얘기는 발전기를 켜야 된대. 아, 이거 뭔가 돌아다닌다는 얘긴데? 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 근데 도대체 이 아저씨는 누구요? 아까부터 사진이 계속 걸려있네? 난 여기 혼자가 아니야. 괴물이랑 같이 있어. 거의 공룡급이야, 공룡. 벤트가 있는데? 안 열려. 오! 뭔가 나 봤어. Oh my. 아, 저기 뭐 꼬랑지 보였어, 방금. 발전기가 안 보이는데? 계단, 아, 2층도 있네? 뭔가 2층으로 올라갔는데? 벤트는 못 여나? 아, 벤트 당길 수 있구나. 오케이. 그냥 갈 수 있는 거였어. 뭔가 두근두근거리는데? 그치, 온다는 얘기? 아! 오! 오, 아직 안 갔어! 아, 옆에 얘 계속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꼈는데, 얘 지금? 나 사물함에 들어가면 이게 좀 지나가주면 안 됨? 아, 와! 그러면 숨는 게 의미가 없는데? 사물함에 들어갔는데 사물함 앞에 가만히 서 있으면 어쩌라는 거니? 근데 거의 한 바퀴 돌았는데 발전기가 안 보여. 환풍으로 일로 당겨야 되나? 이쪽에 뭔가 길이 있을까?
그냥 옆방으로 그냥 통하는 거. 뭐지? 여기 TV 이렇게 좋은 게 들어가 있지? 오, 또 와이드네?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이거 몇 개 해야 되는 거지? 자, 아, 이거 또 4개야? 위에도 있었어, 위에도. 그지? 아우! 유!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지? 그냥 눈에 안 걸리는 게 낫지? 사물함에 들어가 있으면 제가 와서 길막하고 있으니까. 어? 뭐지? 빨간 문? 무슨 방이야? 왜 다 시계만 돼 있어? 소로우, 여긴 어떤 곳이죠? 아, 비밀의 방 찾았나봐. 사물함이랑 시계뿐이 없는데? 뭐 대단히 뭐 있을 것처럼 하지만 일단 빨간 방, 시크릿 방 찾았고요. 아, 뭐 쿵쿵쿵 거리는 거 보니까 오나 보다. 여기 사물함이 있네. 사물함 들어가기? 왠지 옆방 <laughs> 사물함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쿵쾅쿵쾅 거리는 소리 나는데. 아, 있다. 찾았다. 나이스. 두 개 고쳤어. 두 개 남았거든? 내 느낌에 아래층에 두 개, 위층에 두 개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래층에서 하나 했거든요? 위층에서 지금 두 개 하고. 그럼 마지막은 아래층에 있다는 얘기? 근데 위층에 세 개가 있을 수도 있고 위층이 좀 더 넓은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요? 있다! 찾았다! 위층에 세 개구나. 아래층에 하나. 나이스. 아, 뭐야. 아, 세 개네. 이제 세 개네. 하나 더 남았네. 아까 내가 하나 하다가 죽어서 그런가? 계산을 잘못했나? 총 4개인데 아마 안 열린 문이 있을 거예요. 그죠? 내가 왔던 문은 다 열려 있으니까 지금. 아! 오, 갑자기 튀어나와. 아, 설마 처음부터 발전기 다시 켜야 되는 거? 그럼 문을 닫아놔야지 되지 않을까? 처음부터 발전기 다시, 아, 찾아져 있네요. 오, 갓겜. 나이스 갓겜. 아마 문이 안 열려있던 곳에 있겠죠? 그러면 아래층에 두 개, 위층에 두 개 이렇게 있는 거네. 나이스. 다 고쳤어. 우!
와우. 탈출인가? 나왔어. 뭐야? 뭐야, 땅굴 파놨어. Oh my. 아, 이 할아버지 왜 여기가 있어? 뭐야? 표정이 안 좋으신데? 화가 나셨는데? 눈이 빨가신데? 챕터 1 clear. 오케이. 현자 알두스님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죠? 말씀이 없으신데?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To be continue. 플레이 감사합니다. 아, 후레쉬랑 달리기 이속은 샀기 때문에 팁은 안 줘도 될 것 같고요. 로비로 들어갈게요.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 사람도 굉장히 많네. 지금 여럿이서 플레이를 하고 계시는데 나는 솔로로 clear를 했고요. 이게 챕터 2도 나오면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볼 때는 그 알두스라는 현자 그 할아버지가 이 주인공을 좀 속인 것 같아. 속여서 일부러 미궁 속에 빠지게 한 것 같고, 게임의 주제 그 괴물은 민속 수쿠얀트라는 카리브해 근처의 민속 신화 전설 괴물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 로블록스 소로우 챕터 1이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